공공신축 아파트 포기하는 사람들이 속출하는 이유. 한때 내 집 마련의 꿈을 안고 공공신축 아파트를 신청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포기하고 있습니다. 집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아니죠. 인프라가 별로라서? 그것도 아닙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것입니다. 공공택지에 지어지는 아파트인데도 가격이 일반 아파트랑 별반 다를 게 없거나 오히려 더 비싸다 보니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있는 거죠. 강원도 원주에서는 아예 사전 분양률이 3%에 그치는 바람에 아파트 개발 사업이 무산됐습니다. 쉽게 말해 사전 청약을 받았는데 사겠다는 사람이 거의 없었던 겁니다. 원래 예정대로라면 2027년까지 628세대 규모의 임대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었지만 사업자는 결국 포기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국에서 무산된 공공택지 아파트 개발 사업이 8건에 달한다고 하니 지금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어떤지 대충 감이 오죠. 청약 신청자가 없으니 건설사 입장에서도 이거 지으면 다 미분양 터지겠네 싶어서 사업을 철회하는 겁니다. 원주뿐만 아니라 밀양, 화성, 파주, 인천, 영종도 등 수도권과 지방 가릴 것 없이 아파트가 팔리지 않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파트가 쌓여가는데 가격은 떨어질까? 원주뿐만 아니라 강원도 전체를 보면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2024년 12월 기준으로 강원 지역 미분양 주택이 2648가구에서 4408가구까지 증가했어요. 3년째 계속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브랜드 아파트도 미달 사태를 겪고 있습니다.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도 미달됐고 인제 라포레 아파트는 청약 접수조차 단 한 건도 없었다고 하니 분위기가 얼마나 싸늘한지 알 수 있죠. 결국 이 말은 공급이 많고 수요가 적으면 가격이 내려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건설사들은 비수도권은 기준을 달리해야 한다, 세제 혜택을 줘야 한다고 하지만 정작 소비자들은 그 가격이면 안 산다는 입장입니다. 미분양 터져도 좋으니 가격 내릴 때까지 기다린다는 거죠. 젊은이들, 영끌 끝났나? 한편 집값이 오르기 전에 사두려는 젊은 층의 영끌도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2024년 30대의 아파트 매입 비중이 26.6%로 가장 높았고 40대 26.2%를 앞질렀습니다. 2023년부터 2년 연속 젊은 층이 아파트 구매 1위였던 거죠. 하지만 문제는 이들이 대출을 너무 많이 받았다는 점입니다. 고금리와 부채 부담이 커지면서 대출 이자 감당이 안 되는 젊은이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결국 버티지 못하고 집을 팔려고 내놓는 사람이 많아졌죠. 집을 사려는 사람보다 팔려는 사람이 많아지면 당연히 집값이 내려가겠죠. 특히 한국은행 자료를 보면 20대에서 30대가 보유한 자산은 전체의 10.9%인데 부채는 19.2%에 달한다고 합니다. 자산보다 빚이 많다는 거죠. 서울에서는 가처분 소득을 26.8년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야 집을 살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하니 이젠 아예 내 집 마련을 포기하는 젊은이들도 많아졌습니다.
앞으로 부동산 시장 어떻게 될까? 젊은 층에서 아파트를 많이 샀다고 하지만 결국 능력 있는 사람이 계속 사줘야 가격이 유지될 텐데 문제는 이제 더 이상 살 사람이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대출 규제는 더 강해지고 고금리 시대는 계속되면서 집을 살 여력이 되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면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오르기는 어렵습니다. 처음엔 여력이 되는 사람들이 조금씩 사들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거래 자체가 끊길 가능성이 큽니다. 젊은 층이 부동산 시장에서 중요한 구매층이긴 하지만 무리해서 대출을 끌어다 집을 샀던 이들이 지금 이자 부담 때문에 위기를 맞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나마 대출이 쉬웠던 2023년에서 2024년에도 이렇게 힘든데 앞으로 대출 규제가 더 강화되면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시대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거래 절벽이 오면서 아파트 가격이 현실적인 수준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결론, 부동산 시장 어디로 갈까? 이제 집값이 계속 오를 거라는 믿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집값은 무조건 오른다는 심리 때문에 영끌도 하고 패닉 바잉도 있었지만 이제는 그 가격이면 못 산다는 분위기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 입장에서는 대출 부담은 크고 집값은 비싸고 소득은 느는데 한계가 있다 보니 내 집 마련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한때 이제 집을 안 사면 영원히 못 산다는 분위기였다면 이제는 이 가격이면 도저히 못 산다로 바뀌고 있는 거죠. 부동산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는 아무도 확신할 수 없지만 하나 확실한 건 무리한 대출로 집을 사는 시대는 끝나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언젠가 가격이 내려갈 거야 라는 생각으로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순간 시장 분위기는 또 달라질 테니까요. 어쩌면 지금은 내 집 마련보다 현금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한 시기일지도 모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현명한 선택이십니다.